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코딩놀이 코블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은 두 번째 놀이기구 예제 바이킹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바이킹은 배가 좌우로 움직이며 탑승자에게 스릴을 주는 놀이기구인데요. 코블 바이킹 역시 블록으로 만든 배가 좌우로 움직여 작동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코딩을 작동시키면 바이킹의 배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. 횟수가 증가할수록 점점 더 높이, 점점 더 빠르게 배가 움직입니다. 어때요? 우리가 놀이공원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바이킹과 똑같죠? 그럼 코딩을 하기 전에 바이킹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킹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입출력 장치는 회전모터입니다. 우리는 우선 코블 보드에 회전모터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핀 연결선을 활용하여 회전모터를 코블 보드에 회전모터 일 번 포트에 연결해 주세요. 다음으로 저는 블록을 활용하여 바이킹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블록을 활용하여 나만의 바이킹을 자유롭게 만들어 주세요. 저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배를 육각바퀴 블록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바이킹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바이킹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은 회전 모터로 배를 움직일 때 블록으로 만들어 놓은 기둥이 힘에 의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기둥을 두껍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. 그럼 바이킹이 완성되었으니 코딩을 시작해 볼까요? 우리는 우선 바이킹의 배가 좌우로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하겠습니다. 깃발을 클릭했을 때 회전 모터가 시계 방향으로 일의 속도로 움직이도록 하고 일 초를 기다립니다. 그리고 해당 코드를 복사하여 이번에는 반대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 모터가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럼 배가 좌우로 각 일 초 동안 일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겠죠? 그리고 해당 코드가 다섯 번 반복되도록 합니다. 그러면 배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한 번으로 총 다섯 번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? 다음으로 우리는 변수를 활용하여 바이킹이 움직이는 횟수가 증가할수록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하겠습니다. 데이터 탭에 들어가 시간 변수를 만들어줍니다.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가장 초기의 시간 변수 값을 일로 정하고 코드가 반복될 때마다 시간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초씩 줄어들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리고 달라지는 시간 변수의 초만큼 회전 모터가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러면 가장 처음에는 회전 모터가 일 초 동안 움직이고 다음에는 영 점 구오 초 동안 움직이는 식으로 움직이는 시간초가 점점 줄어들어 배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겠죠? 그리고 해당 코드를 복사하여 이번에는 배가 빠르게 움직이는 동안 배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코딩하겠습니다. 배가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회전 모터가 움직이는 속도를 조절해주면 되겠죠? 좌우로 움직일 때 회전 모터의 속도를 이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바이킹이 좌우로 움직이는 총 열 번의 운동이 끝나면 회전 모터가 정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해당 스크립트에서 시간 변수의 값과 회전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 바이킹의 움직임이 한층 다양해질 수 있으니 자신이 만든 바이킹에 맞춰 코딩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깃발을 눌러 해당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바이킹이 좌우로 움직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빨리, 더 높이 움직이는데요.
어때요? 여러분이 코딩한 대로 잘 작동되나요? 오늘은 코블S를 활용하여 신나는 놀이기구 바이킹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코블S와 함께 다른 블록을 활용하니 더욱 풍부한 예제를 즐길 수 있죠? 여러분도 직접 나만의 새로운 놀이기구를 만들어 보세요.